가버나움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뭐 잘 성경적으로 잘 아실 겁니다. 예수님이 한 집에 들어가셔서 복음을 전하셨는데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 있어 더 이상 들어갈 수가 없게 됐습니다. 그때에 갑자기 천장이 부스럭거리면서 천장에서 흙이 막 떨어져 내리는 거예요. 그리고 천장이 확 열려지면서 하늘이 보이는 겁니다. 그리고서 거기서부터 큰 침상 물체가 막 내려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웅성거리고 그 속에서 한 사람이 침상에 누워있는 채로 그대로 여러분 내려오는 거예요. 봤더니 거동이 불편한 중풍병자 사람이었습니다. 사람들이 많아서 예수께 이를 수가 없어가지고 생각해낸 것이 지붕으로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작은 자여 네 죄사함을 받았다 하시고 네 침상을 가지고 가라, 집으로 가라 하셨어요. 아멘은 이왕이면 좀 큰 소리로 좀 하셨어요. 아니, 침상에서 누워있던 사람이 빨뜩 일어나갖고 지 발로 걸어가는데 감동적이고 감격적이지 왜 불만입니까? 그죠? 아멘 하시죠? 아멘. 그러니까 남이 잘 되면은 박수 쳐주는 게 그게 도리인데 그냥 속에서 배가 아파가지고 화장실이나 달락달락 하려면은 복 못 받습니다. 아멘. 그렇게 하시기를 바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길로 이 사람이요, 그냥 뻘떡 일어나갖고 상을 걷어가지고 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 중풍병자를 모르는 사람이 아마도 없을 겁니다. 아, 그 사람 다 알아요. 이렇게 모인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막 박수치며 난리가 났을 거예요. 유명한 가수가 오면 그냥 어바바 하면서 막 박수치는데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는 곳에 여러분은 진심으로 박수를 보내셔야 됩니다. 그죠? 막 박수치며 난리가 났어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이런 일은 여러분 처음인지라 놀랄 수밖에 없었지요. 바로 그 자리가 은혜의 자리가 됐습니다. 사랑하는 백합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도 이런 은혜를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자, 오늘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배우는 것은 네 가지 교훈입니다. 첫째는요, 따라서 합니다. 은혜는, 은혜는 도전하는 것으로 흐른다. 은혜는 도전하는 것으로 흐르게 돼 있어요. 가만히 앉아가지고 그냥 하늘에 떨어지기만을 기다리는 사람에게는 하나님도 괘씸해서 안 주시는 것 같아요. 적극적이고 도전하는 것으로 흐르는데, 여러분 사절의 무리를 인하여 예수께서 데려갈 수 없으므로 계신 곳에 지붕을 뚫어 구멍을 내고 중풍병자의 누운 상을 달아내렸다.
여러분, 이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사실은 그때나 가능했지만 지금 이렇게 때가는요 난리 납니다. 아주 난리가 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과수원 지나다가 절대로 신발끈, 신발끈 묶으면 안 됩니다. 도매금으로 당신이 이제까지 그랬네 해가지고 여러분 형사고박돼요. 옛날이라 가능했어요. 이게 사람이 많아 도저히 예수께 접근할 수가 없습니다. 포기할 것인가, 나중을 기약하실 것인가? 여러분, 이웃을 우애할 것인가, 나만 은혜 받으면 되나? 사람들 그래도 그래도 예수께로 가야지, 그래도 예수님께 나가야지 해서 네 사람에게 메워서 지붕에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지붕을 헐고 침상채 달아 내렸다고 그랬어요. 침상채. 예수님이 이 모습을 보시고 주님이 뭐라고 그러셨어요? 아, 이 사람들아, 천정 헐면 어떻게 남집을. 그것보다도 주님께서는 얼굴에 미소가 있으면서 즉시 말씀하셨어요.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그랬단 말이죠. 은혜는 도전하는 사람에게 임하게 돼 있습니다. 도전하는 사람에게. 여러분, 마가복음 오 장에 보면 혈루병 여인이 있잖아요. 혈루병 여인이 아, 병든 자구나. 여러분, 이 혈루병이라고 하는 것이 부정한 병이라고 아시죠? 사람한테 다가가면 안 돼. 이 여인이 만진 것마다 부정해지는 거야. 그러니까 바리새인이나 서기관이나 대제사장이나 성전에서 수고하고 봉사하는 사람들은 이 여인이 오는 것을 절대로 금해. 불결한. 왜? 만지면 다 부정해지니까. 그러면 그 사회이기 때문에 역시 사람들도 굉장히 꺼려합니다. 그러면 이 여인도 자기 스스로가 부정한 병이기 때문에 사람들 속에 들어가면 안 된다라고 하는 이 위축된 마음을 갖고 있었다고 한다면 기적은 안 일어났을 거예요. 그런데 혈루병 여인도 자기의 처지를 문제 삼지 아니하고 적극적으로 주님께 나갑니다. 적극적으로 주님께 나갑니다. 이건 도전입니다. 그래서 은혜를 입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마가복음 칠 장에 보면 수로보니게 여인이 있습니다. 이방 여인입니다. 딸이 흉악한 귀신 들려 있습니다. 예수님께 왔습니다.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을 양 주님께 왔는데 주님이 이방 여인이라고 멸시합니다. 그리고 굉장히 천하게 생각을 합니다. 거들떠보지도 아니합니다. 자녀의 사, 여러분 부수를 개에게 던져짐이 마땅치 않다라고 합니다. 너무 자존심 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적극적으로 주님께 호소함으로 나아갑니다. 좋습니다, 주님. 그러나 내 딸 고쳐주십시오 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적극적으로 호소함으로 나가니까 은혜를 입었습니다. 은혜를 입었어요.
여러분, 거지 바드매오가 있는 것을 마가복음 십 장에 보면 압니다. 나사렛 다시 자손 나사렛 예수 하고 고함고함 치르니까 주변에서 조용히 하라고 조용하라고, 네가 지금 이런 자리에 낄 처지냐고 하면서 국박 지르면서 조용히 하라고 조용히 하라고 국박 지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관하지 아니하고 고함치며 주님을 불러대깁니다. 그래서 은혜를 입었습니다. 여러분, 은혜는 도전하는 사람에게 임하는 거예요. 따라서 합니다. 믿음도 믿음도 아이디어 싸움이다. 여러분, 성경에 보니까요, 믿음도 아이디어입니다. 기발한 아이디어 있는 곳에 주님도 박수를 쳐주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떤 믿음의 아이디어를 갖고 계십니까? 어떻게 주님 앞에 내가 쓸 것인가? 어떤 방법으로 예수 앞에 나갈 것인가? 그죠? 어떻게 해서 주님의 마음을 내가 살까? 어떻게 하면 주님의 발을 멈추게 할 수 있을까? 그 아이디어는 뭘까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성경에 보니까요, 다 믿음의 아이디어 싸움에서 승리한 사람들이 주님 앞에 은혜를 입었어요. 할렐루야. 여러분, 백부장이, 여러분 아시잖아요. 백부장. 로마 백부장인데 중풍병이, 하인이 중풍병에 들었어요. 근데 유명한 백부장이고 또 유대인들이 너무나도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 내가 갈게 그랬더니 백부장이 자 하시는 하는 얘기가 뭐예요? 나 군인입니다. 명령합니다. 여기서 그냥 명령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기발한 아이디어입니다. 저는 이걸 아이디어라고 봤습니다. 말씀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나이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그랬어요. 이스라엘의 이만한 믿음을 보지를 못했다. 믿음의 아이디어 싸움에서 이 사람은 대단히 승리한 사람이에요. 여러분, 어떤 믿음의 아이디어를 가지고 지금까지 생활했으며 어떤 믿음의 아이디어를 가지고 주님 앞에 승리자가 되고 성공자가 되며 기도의 응답을 여러분 받으셨습니까? 은혜는 사랑하는 성도는 도전하는 자에게 임하게 돼 있어요. 기도도 끈질기게 부르짖는 이에게 응답이 됩니다. 기도라고 해서 다 똑같은 응답이 있는 것은 아니더라고요. 여러분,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입니다. 은혜는 도전하는 자가 얻게 되어 있습니다. 믿음의 아이디어 싸움에서 승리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런 거예요. 보니까 은혜는요, 도전하는 곳에 흐르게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생각해 볼 때 따라서 합니다. 은혜는 믿음 있는 곳으로 흐른다. 은혜는 믿음 있는 곳으로 흐르는데 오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저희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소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그랬습니다. 여러분, 믿음이 있는 곳으로 흐른다라고 하는 이 말을 집천장이 막 허물어 내립니다. 웬 날벼락입니까, 여러분? 만약에 우리 교회 천장이 지금 막 뭔가 우대적직 하더니 막 갈라지면서 막 뭐가 내려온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저는요, 그냥 분노가 일어날 거예요. 이씨, 응? 이게 어떻게 진 건데, 이씨. <laughs> 그렇잖아요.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집 천장이 막 허물어 내리면서 왜 날벼락인지, 왜 날벼락입니까? 사람들은 날벼락인데 주님이 그걸 보면서 성경에는 기록이 안 되지만 아마 웃었을 거예요. 싱크 웃었을 거예요. 웃었을 거예요. 주님은요, 지금 보기 드문 믿음을 감상하고 계신 거예요. 예수님은 보기 드문 믿음을 감상하고 계신 거예요. 주님은 항상 믿음을 눈여겨보십니다. 기발한 눈 믿음을 보십니다. 굉장한 아이디어의 믿음에 주님은 박수를 쳐주는 거예요. 좋은 믿음에는 아낌없이 찬사를 보냅니다. 여기는 유대인이건 이방인이건 병든 자건 상관이 여러분 없습니다. 예수님은요, 보기 드문 믿음을 보고 감상하고 계신 거예요. 칭찬의 대가는 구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은 늘 그랬지 보여지는 것이다 그랬어요. 믿음은 보여집니다. 믿음은 보여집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단어 자체는 추상적입니다. 내 마음이 있다면 바짝 열어갖고 믿음을 보여주고 싶습니다. 주머니에 들어있다면 주머니에서 꺼내서 보여주고 싶습니다. 주님, 나 이런 믿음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보여주는 겁니다. 눈에 보여지는 것이 믿음이에요. 입으로 고백하는 믿음이 좋습니다. 그러나 저 더 좋은 참 믿음은요, 행동적이고 실천적이라고 하는 거예요. 참 믿음은 행동적이며 동적입니다. 예수님은 이들의 무모할 만한 행동을 보고 믿음으로 보셨습니다. 믿음은 행동적인 거예요. 여러분, 믿음은 보여지는 거라고 그랬는데 아브라함도 하나님께 믿음을 보여드렸습니다. 아브라함아, 너의 고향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 그랬을 때 이삿짐 싸가지고 막 나온대. 저 사람 어디 간대? 이사 간대. 아니, 어디로 이사를 가는데 뭘로? 아니, 왜 간대? 신의 계시를 받았대. 이렇게 된 거 아니야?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아브라함은 짐 싸가지고 고향 친척 아비집을 나옵니다. 고향 친척 아비집을 나옵니다. 백세에 난 아들인데요, 하나님이 번제물로 드리라 그랬더니 주섬주섬 장작더미 아들한테 쥐고 그리고 나귀 끌고 아들 끌고 갔다 올게 하고서 떠납니다. 떠납니다. 여러분, 이삭을 제단에 올려놓고 하나님이 하시라고 하는 것처럼 그대로 합니다. 주님, 하나님께서 스톱, 알았어 라고 응답할 때까지.
따라서 하세요. 믿음은 보여지는 겁니다. 다시 합니다. 믿음은 보여지는 겁니다. 야곱도 믿음을 하나님 앞에 보여드렸습니다. 얍복강 처절한 전투적 기도를 그가 합니다. 환도뼈가 부러질 정도로, 환도뼈가 부러질 정도로 쩔룩거리면서도 붙들고 놓아주지 않는, 얼마나 얼마나 천사의 다리를 붙잡고 늘어졌는지 손톱이 빠졌을지도 모르겠어요. 치열합니다. 피 튀기는 전투입니다. 해보셨습니까, 여러분? 그것도 그런 모습도 안 보이고 하나님 응답이 왜 없느냐고 왜 투정이었습니까? 믿음은 보여드리는 거예요. 얍복강에서 처절한 전투적 기도를 야곱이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들들이 사람을 대판 집단적으로 죽여놓습니다. 두려움에 휩싸인 야곱이 식구들을 끌고 상수리 나무 아래로 가서 모든 모든 우상들서부터 귀걸이서부터 다까지 다 땅속에 파묻어 버립니다. 믿음은 보여드리는 거예요. 믿음은 보여지는 겁니다. 다윗도 하나님 앞에 믿음을 보여드렸어요. 금식하며 눈물로 침상이 떠내려갈 정도로 하나님 앞에 울며 불며 기도했습니다. 그 모습을 하나님이 보신 거예요. 자기를 죽이려고 쫓아오던 사울왕 옷자락 하나도 건들지 않았습니다. 보여드렸습니다. 바나바도 믿음을 주님 앞에 보여드렸습니다. 자기 밭을 다 팔아 사도들 앞에 내놓습니다. 믿음을 보여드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음에 있는 보이지 않는 믿음을 가지고는 우리가 부족한 시간입니다. 나나 여러분이나 믿음이 있다라고 조금 일해도 믿음이 있다고 그걸 어떻게 믿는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음에 보이지 않는 믿음을 가지고는 진짜 부족한 시기입니다. 다시 말할게요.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보이지 않는 믿음을 가지고는 이제부터 부족한 시기가 되는 거예요. 제발 하나님 앞에 보여드리십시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배에 신령과 진정으로 참여하십시오. 마음도 물질도 시간도 아낌없이 하나님 앞에 드리십시오. 금식하며 눈물로 호소하며 하나님 앞에 떼쓰며 부르짖으십시오. 그것도 보여드리지 아니하면서 기도응답이 없다고 어떻게 용감하게 말을 하는 건가요? 음? 믿음이 있다라고 하면서 어떻게 하나도 행동으로 보여주지 아니하면서 나 믿음이 있다라고 말을 합니까? 어떻게 그렇게 용감하신가요?
믿음은 보여드리는 겁니다. 사랑하고 섬기고 봉사로 실천하며 손발에 때를 묻어가면서 발에 땀을 내가면서 여러분 봉사하고 실천한 것이 믿음이에요. 앉아있는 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마음으로 믿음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고 보니까 보이지 않는 믿음 가지고 됐다라고 말할 수 있는 시기는 아닌 거예요. 이제는 보여드려야 할 시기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이 믿음이 되도록 실천하고 보여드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예수님이 성경적으로 다 보면은요, 예수님께서는 그 마음을 이렇게 쳐다보고 믿음 있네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철저한 행동을 보시고 믿음대로 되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저들의 행동 하나하나를 믿음으로 보시고 그 뭐를 보신 다음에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러셨어요. 예수님이 사람의 마음을 못 들여다보십니까? 예수님께서 사람의 속에 품은 생각을 못 알아맞추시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천만입니다. 근데 예수님은요, 그들의 행동을 보시고 그래, 믿음이 있구나. 그들의 행동 행동 하나하나를 보시고 믿음대로 되라고 하셨어요. 믿음은 보여드리는 거예요. 주님은 보여진 믿음 위에 은혜를 내리십니다. 그래서 은혜는요, 이렇게 믿음 있는 것으로 흐르게 되어 있습니다. 믿음 있는 것으로 내 믿음대로 되라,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것. 믿음을 보시고 주님은 행동하십니다. 실천하십니다. 그리고 역사를 여러 번 하시는 거예요. 세 번째는요, 따라서 합니다. 은혜는 사랑이 있는 곳으로 흐른다. 여러분 삼 절과 사 절에 보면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네 사람에게 메워가지고 예수께로 올새 무리를 인하여 예수께 데려갈 수 없으므로 그 계신 곳에 지붕을 뚫어 구멍을 내고 중풍병자의 누운 상을 달아내리니. 여러분 예수님과 함께 있으면 재미가 있, 있는 거예요. 너무 신나는 걸 구경하니까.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서커스단이 동네 오면은요, 돈은 없지 못 들어가지. 그러니까 어떻게든 보려고 천막 에다가 뒤에서 그냥 주인이 또 팍 차는 바람에 그냥 쫙 깔아져가 코도 깔끼고 그냥 막 그러면서 그래서 또 보려고 하는 거예요. 재미있는 거 있으면요, 싹 몰려드는 신나는 구경이 주님으로 인하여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적을 체험한 당사자도 신나지만 그 주변에서 구경하는 사람들은 더 신나요. 어, 오늘 이런 일이 있었네. 그러니까 그냥 튀겨가면서 오늘 그런 일이 있어서 오늘 그런 일이 있어서 뭐, 야, 우리 동네에 김씨 있잖아. 왜? 안주뱅 있잖아. 오늘 삑 일어났어, 일어났어. 얼마나 신나는 일이 있습니까? 당사자도 기쁘지만 구경하는 사람은 더 기쁜 거예요.
얼마나 신나게 구경합니까? 이게 살다 살다 이런 구경은 여러분 처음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솔직히 남에게 신경 쓸 이, 이 시간도 없고 여유도 없고 남을 챙길 마음도 사실 없는 거예요. 난 내가 재밌어 구경하는데 있잖아요. 가만히 앞에 앉아가지고 신나는 거 구경하고 있으면 좋아요. 누가 뭐라 그래. 아이, 좀, 좀 가만히 있어봐. 여러분, 남을 챙기는 사람이 그런데 그 속에도 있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 따라서 하시죠. 남을 좀 챙기면서 구경하자. 따라서 합니다. 남을 챙기면서 옆에 계신 분하고 인사합시다. 남을 챙기자 좀. 네? 여러분, 남을 챙기는 이들이 있었어요. 사람들이 꼼짝 못하는 중풍병자를 여러분 데리고 왔습니다. 데리고 온 사람들도 대단한데 왔는데 집으로 들어갈 수는 없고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그래서 포기하지 아니합니다. 그 포기하지 않는 것을 굉장히 놀라운 거예요. 여러분 같으면 아유, 오늘, 오늘 안 돼. 오늘 안 돼. 집사님 오늘 안 될 것 같으니까 뭐 예수님이 뭐 오늘만 있는 건 아니니까 조금만 기다려. 네, 다음에. 그러니까 조금만 기다려. 근데 오늘 우리는 구경 좀 해야 되겠으니까. 이게 보편적인 우리 마음인데요. 포기하지 않고 네 사람이 나섭니다. 어, 이 사람들 일로 와. 그렇게 네 사람이 달려들어요. 좀 매봐. 무거운 사람인데다가 침상까지 무거운 걸 가지고 그것도 좁은 계단입니다. 옛날에 그 팔레스타인 집들은요, 이렇게 네모 반듯하게 흙벽돌로 이렇게 짓고요, 바깥에 이렇게 계단이 있, 있답니다. 좁은 계단, 사람이 겨우 하나가 올라갈 정도. 그러니 그 중풍병자에게다 침상까지 해가지고 그 사람들을 데리고 낑낑 올라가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힘들 거예요. 예? 땀은 삐질삐질 나고 힘들어요. 무거운 사람인데다가 침상까지 여러분 무겁습니다. 지붕에 올라가서 어떡하라는 얘기인데, 아, 걱정하지 마라. 여기 허물어, 허물어. 팍 허물어 제낍니다. 지붕을 헙니다. 무모할 정도입니다. 여러분, 우정도 용기도 배짱도 대단한 거예요. 배짱도 대단합니다. 그 안에서는 어떻습니까? 첫째, 갑자기 주님이 신나게 말씀하시는데 저녁에서 흙먼지가 딱 내리는 거예요. 매우 불편하기 짝이 없습니다. 숨쉬기가 골치 아파요. 그냥 막 이거 짜증나고 신경질 날 판입니다. 그런데들 다들 참아준 걸 보면 용합니다. 여러분, 사랑이 무엇입니까? 사랑이 뭔가요? 관심도 사랑이고요. 관심도 사랑이고요. 참여도 사랑입니다. 중풍병자 내상에 한 구석을 들어준 것도 여러분 사랑이고요. 네 사람이 협력한 것도, 아, 이 사람들을 와서 좀 들어봐 했던 사람도 사랑입니다. 협력도 협조도 여러분 사랑입니다. 잘하라고 응원하는 주는 응원도 여러분 그때는 사랑입니다. 집주인이 누군지는 모르지만 대단합니다. 지붕은 또 덮어쓰면 되는겨 괜찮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음이 하나 되어 일심동체가 일궈낸 기적인 거예요. 일심동체가. 여러분, 은혜는 사랑이 있는 곳으로 흐르게 됩니다. 사랑이 여러분 기적을 만들어냅니다. 많은 사람들 그렇고 주인도 그렇고 말이죠. 들어주는 사람도 그렇고 응원해주는 사람도 그렇고. 성경을 가만히 읽어보니까요, 환자와 병자와 연약한 사람을 데리고 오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보니까. 보셨나요? 손선 집사님 안 보셨죠? 성경을 가만히 읽어보면요, 늘 데리고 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눈먼 서경을 데리고 오고 중풍병을 데리고 오고 아파서 꼼짝 못하는 사람을 데리고 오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 챙겨주는 것이 좋겠다. 우리 다 챙겨주시길 바랍니다. 아, 챙겨주는 것이 좋다. 그래서 여러분, 사랑은, 기적, 은혜는요, 사랑이 있는 곳으로 흐르게 되어 있습니다. 챙겨주는 곳으로, 데리고 오는 애기들에게 묵인해주고 협조해주고 응원해주고 박수 쳐주는 곳으로 주님의 은혜는 흐르게 돼 있더라고요. 마지막 네 번째는요, 은혜는 열려진 마음으로 흐르게 돼 있습니다. 따라서 합니다. 열려진 마음으로. 다시 합니다. 열려진 마음으로. 육 절과 칠 절에 보니까 어떤 서기관들이 거기 앉아서 마음이 의논하기를 이 사람이 어찌 이렇게 말하는가 참람하도다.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여러분, 서기관과 사람들을 비교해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은요, 한 사람을 살리려고 동참을 합니다. 어디서 왔는지는 모르겠으나 낑낑거리면서 이 사람을 데리고 가고, 사람이 많아 못 들어가니까 네 사람에 매어서 지붕으로 올라가는. 여러분, 이야, 무거운 사람 메고 지붕에 올라가면서 그랬을 거예요. 이 사람 오늘 수지 맞게 해야 돼. 이 사람 오늘 그냥 진짜 이, 이 사람 살려내야 돼. 살려내야 돼. 꼼짝 못하는데 우리가 도와줘야 되지. 이 꼼짝 못하는 사람 누가 하겠어? 우리가 도와줘야지. 오늘 꼭 고치게 해야 돼. 그래서 드디어 중풍병자를 데리고 와서 여러분 치료되는 고침받는 역사를 일으키는 겁니다. 모두 기뻐하고 박수치고 축제 아닙니까? 여러분, 만일 주인이 말이야, 우리 집에 손 하나 대기만 하면 그냥 죽는 줄 알아. 어? 아, 이거 어떤 집인데 우리 집에 구멍을 뻥 내는 거야. 도와준 적 있어? 라고 했더라고 하면 안 됐을 거예요.
그랬다라고 한다면 이런 즐거운 기적은 일어나지 못했을 겁니다. 그런데 주인은 다, 주인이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묵인하고 받아줍니다. 묵인하고 받아주는 거예요. 다 열려진 마음으로, 다 수용하는 마음으로, 다 축제가 돼서 한 사람 이 사람 우리 오늘 고쳐내자. 오늘 한 사람 이 사람 우리 한번 고쳐내자. 어? 꼼짝 못하는 사람 불쌍한데 고쳐내자. 여러분, 이렇게 열려진 마음, 주인도 열려지고 앉아있는 사람도 열려지고 데리고 온 사람도 열려지고 다 열려진 마음으로 주의 은혜는 흐르는데, 여러분, 한 사람이 입은 룩 나와가지고 까친 눈민을 이렇게 하고 쳐다보고 있는 한 사람을 우리가 발견합니다. 서기관이라고 돼 있어요. 그 사람이 말합니다. 잘못됐어. 틀렸어, 틀렸어. 비신학적이야. 저거 교리에 맞지 않아. 어떻게 저런 일을, 어떻게 하나님만 할 수 있는 죄를 갖다가 저자가 용서하는 거야? 저건 이 단이야, 팔 단이야, 구 단이야. 여러분, 자기 지식으로 판단하고 있어요. 마음이 닫혀져 있어서 기쁨에 동참을 못합니다. 남들은 신기하고 즐겁고 이 사람 고쳤다고 박수 치면서 축하한다고 하고 있는데 어떻게 이 사람만은 얼굴이 안색이 칵 굳어지고도 예수를 향해 잘못된 예수, 교리적으로 안 맞고 신학적으로 안 맞고, 응? 아니 그건 신성모독이 하고 여러분 마음을 닫고 있을까요? 하는 거예요. 얼굴은 굳어져 있고 마음이 불쾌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절대 이런 곳으로 은혜는 흐르지를 아니하고 이런 곳으로, 이런 사람 있는 곳으로 은혜는 흐르지를 않습니다. 판단하는 사람, 비난하는 사람, 나사렛 동네가 여러분 그랬어요. 나사렛 동네 목수 아들 아니야? 아, 저 목수 아들 아니야? 요셉 저 목수 아들 아니야 저거? 저 형제들이 있잖아. 왜 이제 야고보, 요셉, 시몬. 언제 제가 배웠대? 언제 교육을 받았대? 아이고, 말도 잘하네. 아니 우리하고 같이 노는 어느 날 언제 어쩌고저쩌고 배워서 후루꾸 받은 거 아니야? 그러면서 마음을 닫아버리고 있습니다. 닫아버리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도 자기 동네 나사렛에서 뭔가를 하고 싶었는데도 이상하네, 이상하네 하고 그냥 나오십니다. 여러분, 대제사장, 서기관, 율법사, 바리새인들이 그랬어요. 여러분, 예수만 보면 율법을 범하고 있네. 신성모독이야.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올 수 있는데. 절대로 그런 것의 은혜는 안 흐릅니다. 하고 싶어도 안 한다, 안 됩니다. 분명합니다. 자기 상식과 지식과 그리고 교리, 이미 새겨진 인식과 이미 고정화된 관점, 이런 관념 같은 것들로요. 그래서 이것들로 판단하고 비난하고 있으면 절대로 하늘에서 은혜, 은혜가 쏘닥비처럼 내려주고 있어도 그 사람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불행한 일이지만 상관이 없습니다. 열려진 마음이 있어야 은혜가 흐르게 돼 있어요. 열려진 천국은 이런 자의 것입니다.
천국은 어린아이와 같이 받아들이는 자의 것인 거예요. 여러분, 정리하며 마치겠습니다. 은혜는 어디로? 도전하는 곳으로 여러분 흐릅니다. 도전하는 곳으로 흐릅니다. 은혜는 믿음이 있는 곳으로 흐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믿음은, 은혜는 사랑이 있는 곳으로 흐릅니다. 사랑이. 은혜는 열려진 마음이 있는 곳으로 여러분 강같이 흐르게 되어 있습니다. 은혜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은혜의 피차 협력자와 협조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구경꾼이 아니라 참여자요. 그리고 너도 우리와 같이 가보자 라고 하는 그 열려진 마음이, 그것이 곧 여러분 복을 받아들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